올해 휴가 계획 세우셨나요? 누구와 함께 여행하시나요? 여행은 가고 싶은데 혼행이 망설여지는 싱글이라면 Tour.com에 데이트 신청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여행 일정이 비슷한 남녀가 현지에서 만나 함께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Tour.com이 추천하는 휴가 여행지 인도네시아의 보로부드르입니다. 인도네시아는 자바섬, 수마트라섬, 보르네오섬 등 17,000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세계 최대의 섬나라인데요. 보로부드르는 수도인 자카르타가 있는 자바섬의 세계 최대 불교 유적지 중 하나입니다. 인도네시아는 2억 8천여만 명 인구의 87%가 무슬림인 세계 최대의 이슬람 국가인데요. 이런 나라에 유명한 불교 유적지가 있는 게 흥미롭습니다. 보로부드르는 9세기에 건설된 유서 깊은 문화유산인데요. 아시아 최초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다고 합니다. 웅장하면서도 아름다운 보로부드르 불교 사원과 유적들을 둘러보는 것도 특별한 휴가 여행이 될 것 같은데요. 인도네시아 보로부드르를 혼자 여행하는 싱글분은 Tour.com에서 함께 여행할 이성 친구를 찾아보세요. Tour.com에 본인의 여행지와 일정을 등록한 후 여행 일정이 비슷한 이성의 프로필을 확인하고 마음에 드시면 데이트 신청을 하고 상대 수락을 기다리시면 됩니다. 가입비는 무료, 만남 수락 후 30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되고요. 직접 연락해서 약속 정하시고 함께 여행하시면 됩니다. Tour.com에는 신원 인증된 분들이 가입하기 때문에 믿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올해 여름 휴가는 인도네시아 보로부드르로 확정! Tour.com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세요.